아, 이게 뭐지? 이게 어디지 도대체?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냥 계속 눌러볼게요. 아, 여기네. 아! 스프레이! 이거였어!
Hello.
근데 이거 범위가 좀 좁을 것 같은데? 스프레이!
아, 내 눈!
아, 할머니가 한동안 눈을 못 뜨네요. 저를 죽이지.
동요하지 마시오. 감각을 넓히시오.
저를 죽이지. 아니, 이게 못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똥을 싸기 위해서 화장실에 갔는데 그 삐에로를 피해서 똥을 싸야 됩니다. 똥을 한 번 쌀 때마다 변기가 한 개씩 사라집니다. 아! 나온다! 나온다! 내 안에 있는 똥이! 두 번째, 세 번째. 뭐 처음에 설마 나오겠어? 이게 다섯 번째까지는 거의 삐에로가 안 나와요. 야, 잠깐만, 너 문 열고 싸니? 아, 또 나온다! 아, 아, 너 어제 먹은 샌드위치! 아, 이거 싸면 샌드위치 그대로 나온다! 과연 여러분들이라면 몇 번째 변기를 쓰시겠습니까? 여섯 번째 삘이라고요? 오케이, 알았어. 간보기. 아, 근데 설마 두 번째인데 있겠어, 그죠?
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.
님들 운 더럽게 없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<laughs> 죽기 직전까지 복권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알겠죠? 저거 설마 다 터지나 한 번에? 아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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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네.
I need to make more snowballs.
자, 이 똘, 잠깐만, 야, 이 산타 아저씨가 이사, 날, 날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닌데? 설마 이거 하나하나가 다 폭탄 아니야? 이거 마을을 다 없애려고 하나 보다.
I need to make more snowballs.
안 돼! 우리 마을을 건들지 마!
I need to make more balls.
우리 마을을 망가뜨리지 말라고! 이 마을은 행복과 희망이 있었던 곳이라고! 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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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찻. 아, 근데 뭐 때문에 이 아저씨가 이렇게 되는 걸까?
Oh, snow!
오케이! 산타를 죽였, 죽였, 죽였네?
Too much snow. Oh, what a world.
이게 과연 해피엔딩일까? 저 뒤에 엘프 봐! 쟤는 내 편인가 보다. 저거 봐요. 이 산타를 죽이니까 얘네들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. 일단 심심하니까 책도 써보죠. <laughs> 어, 그래서 나온 김에 다 해보자 그냥. 일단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거든요. 저 책을 꽂으면서 할머니를 같이 기절시키면은 할머니가 지하실에서 굳는 버그가 있었거든요. 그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됐다. 모든 준비는 완벽해. 자, 할머니 들어왔을 때 기절시켜야 돼요. 지금! 핫! 핫!
어, 정말 된 것 같은데? 자, 한번 지하실 가보도록 하죠. 맞네, 굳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갈 수가 있는데 이거 그냥 나가면 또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? 인성질을 조금 해야겠어요. 자, 여기에 기름을 붓고 그리고 고민형을 데리고 와서 어휴, 화났어, 화났어. 뭐 어쩔 건데. 어, 어, 쳐, 치, 쳐봐. 치지도 못하면서. <laughs> 아니, 저 폭발 데미지 나도 죽어요? 벌 받은 건가? 아, 이래서 인생 착하게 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이게.